안녕하세요. 여행 유튜버 또가입니다. 겨울에도 봄을 느낄 수 있는 따뜻한 공간, 피톤치드 가득한 수목원 여행지 4곳을 소개해드립니다. 가족과 연인들 모두에게 더 좋은 나들이 장소로 강력히 추천합니다. 이 영상으로 미리 둘러보시고 꼭 한번 다녀오세요. 지금 출발합니다.
Did you forget to tell me
처음으로 소개할 수목원은 수원 영통에 있는 영흥수목원입니다. 2023년 5월에 정식 개원한 새로운 수목원이에요. 영흥수목원은 방문자 센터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수목원의 전경을 조망할 수도 있어요. 다양한 테마숲과 연못이 있고 교육 프로그램과 기념품샵 카페가 있습니다. 전시온실은 길을 따라 천천히 오르면서 감상할 수 있는 코스로 되어 있어요. 여기 터널 폭포가 가장 멋있는 포인트입니다. 사진 한 장 찍고 가세요. 바나나도 탐스럽게 열려 있네요.
I've never seen
경사가 높지 않은 길이어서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 있어요. 전시온실은 천여 종의 식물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크지는 않지만 작은 식물부터 커다란 나무까지 다양한 식물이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전시온실 위쪽 출구로 나오면 갈색의 낙엽과 조명들도 꽤 운치 있네요. 영흥수목원에는 연못이 있는 전통 정원도 감상하실 수 있어요.
Angel, what's your name? And can you help me stop the pain? 'Cause everything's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9호선 마곡나루역에 있는 서울식물원입니다. 식물원과 공원을 결합한 이른바 보타닉 공원으로서 면적은 축구장 70개 크기예요. 열대와 지중해, 천여 종의 식물을 관람하실 수 있어요.
Voice that invited me
먼저 열대관을 관람할게요. 열대관이 지중해관보다 습도가 높았어요.
really begins, really begins, really
열대관에는 베트남, 인도네시아, 브라질, 콜롬비아 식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한겨울인데 이렇게 예쁘고 싱싱한 식물들을 감상하는 게 너무 좋네요.
And I rarely used to let
여기부터는 지중해관입니다.
anyone.
지중해를 떠올리게 하는 따사로운 햇살과 올리브나무, 허브 등의 대표 식물을 만나실 수 있어요.
It was your smooth, smooth that invited me.
이번 설 연휴 기간 동안 정상 운영합니다.
And that's where our story really begins.
새해맞이 꽃구경 다녀오시는 것도 좋겠네요.
Really begins.
지중해관에는 스카이워크로 오르는 길이 있어요. 스카이워크에서 바라보는 열대림의 풍경 놓치지 마세요.
This is all I need.
세 번째로 소개하는 곳은 세종시에 있는 국립세종수목원입니다. 사계절 전시온실의 모양은 붓꽃의 새 꽃잎을 형상화한 디자인으로 지중해 온실, 열대 온실, 특별기획전 전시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열대 온실은 열대우림, 비밀의 숲 탐험을 주제로 열대 숲 세상에 온 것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어요. 유럽과 아시아, 아프리카의 다양한 식물들을 볼 수 있는 지중해 온실은 바오밥나무 외에 227종 1960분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한국 전통정원은 궁궐정원, 별서정원, 민가정원이 있습니다. 희귀 특산식물 전시온실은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서만 볼 수 있는 특산식물이 전시되고 있는 곳입니다. 분재원은 다양한 형태의 분재 작품 200여 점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하는 곳은 수원시에 있는 일월수목원입니다. 수원시의 도심형 거점 수목원입니다. 전시온실의 크기가 생각보다 커서 놀랬어요. 연두와 초록빛의 식물들이 파란 하늘과 어울려 멋진 풍경을 만드네요. 유럽풍으로 디자인된 건물도 멋지고 천장이 높아서인지 개방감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아치형의 건물에는 휴게 공간도 있어요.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가장 예쁜데요. 식물들도 다양하고 배치도 너무 잘 되어서 사진 찍기 너무 좋았습니다. 겨울 따뜻하고 가볼 만한 곳을 찾는다면 푸릇푸릇하고 힐링 가득한 온실과 감성적인 저수지, 데크길이 있는 일월수목원을 방문해보세요. 온실을 나와서 1월 저수지로 이어진 데크길을 걸었는데 생각보다 운치 있는 산책이었어요. 언제나 새롭고 좋은 여행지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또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가가 여러분의 여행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